안녕하세요, 파또입니다. 어저께 문구페어에 가서 노트를 한 권 구매를 해왔는데요. 이게 뭐냐면 지금 앞에 나름의 표구를 해놔서 지금 다 가려져 있는데 비온디의 새틴 노트고 종이가 slim proof 50GSM 종이입니다. 그래서 요즘 토모에리버 종이를 사면은 항상 좀 문제가 <laughs> 계속 생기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게 대체제가 될 수 있을까 하고 궁금한 마음에 한번 구매를 해와봤고요. 그래서 만년필이 들겠죠? 아, 여기 적혀 있어요. 만년필에 적합한 노트다라고. 그래서 여기에 토모에리버 종이랑 미도리 종이랑 이렇게 다 가져왔는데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가장 만만한 세필인 F촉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어떤 내용을 적어야 되지? 그러니까 토모에리버에 적을 때 이런 느낌이고, 괜찮은데요? 네, 겨우 이 정도 써놓고 괜찮다 어쩌다 말하기가 좀 웃기긴 한데 어쨌든 지금 실번짐도 하나도 없고 보들보들거리는 필감이 되게 괜찮습니다. 그러면 이제 조금씩 굵은 펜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약간 저는 리큐타 색깔이 예쁘게 나오는지도 조금 <laughs> 중요하긴 한데, 그다음에 이게 SF. 여기다 어떤 내용을 쓸지 모르겠지만 그냥 월별로 순서대로 써줄게요. 2025년 05. 오, 이게 뭐지? 에라보가 잉크를 생각보다 잘 뿜어내가지고 에라보 썼을 때 실번짐이, 에라보에 들어있는 누레바 1호를 썼을 때 실번짐이 되게 많이 생기거든요. 근데 여기는 그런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. 저 약간 <laughs> 저 기준으로는 토모에리버의 대체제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. 좀 마음에 들어요. 그러면 이제 이거 세일러 엠립. 2000, 이게 종이가 어떤 종이인지는 모르거든요. 근데 일단 저는 이 얇은 게 마음에 들거든요. 좀 막 구겨지고 바스락바스락해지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일단 만족 중입니다. <laughs> 그다음에 이거는 SM립.
많이 써본 건 아니어서 필감이 어떻다 저떻다 그런 말은 할 수 없을 것 같고, 어쨌든 만년필을 사용하면서 실번짐이나 뒷배김 당연히 없을 것 같긴 한데 뒷배김도 없어요. 그냥 얇기 때문에 비치는 정도? 여기에 지금 리큐처가 들어있는데 완전 괜찮죠? 오, 발색도 토모에리버랑 진짜 다를 바가 없는데? <laughs> 제 기준? <laughs> 제 기준으로는요. 이게 잉크를 제일 많이 뿜어내는 만년필이고, 그리고 토모에리버는 보면은 여기에 이거는 크림인데도 조금 실번짐이 있죠. 근데 이거 지갑 속에다가 들고 다니는 거라서 물을 좀 많이 먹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어쨌든 미도리는 깨끗하고, 그리고 얘도 다 깨끗합니다. 한번 잉크를 좀 크게 한번 발라볼까요? 여기에다 paDDo 잉크에다가 펄 섞어놓은 건데, 이게 <laughs> 이렇게 바르는 게 아니었나 봅니다. 어쨌든 이렇게 발라도 괜찮네요. 약간 이번 문구 페어에서 하나 득템한 기분입니다. 우는 거는 당연한 거고 얇으니까 좀 마음에 들어요, 이거 종이. 한번 더 많이 사용해봐야 되겠지만 일단 첫인상은 되게 좋네요. 저는 B6 사이즈 구매했고, 아무튼 그러면 오늘도 짧은 <laughs> 영상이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뿅.